예, 좀 약간 철권계의 이영호, 그리고 이영호는 또 스타계의 또 무릎, 뭐 이런 소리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예. 자, 이영호 선수 나와주시죠. 예.
야.
뭐야, 나 나가는 거야?
<laughs> 야, 예.
게임하는 거 아니고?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
아니 이거
아, 나,
왜냐면, 야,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아, 예, 아, 예, 아.
의자 바꿔야 되는데. 야, 의자를 <laughs> 감사합니다.
나 나가는 거였어? 어, 몰랐는데,
자, 일단은 왜냐면 <laughs> 갑자기가 아니라 여러분들 왜 영호가 나온지는 이제 알게 되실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런 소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서로 이제 한 자리에 있는 걸 한번 보고 싶다. 이거 그 올림푸스다. 같이 있으면. 왜냐면 철권계에서 신, 그리고 스타계에서 신이기 때문에, 예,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지금. 예. 근데 영호가 갑자기 온 이유는 없지 않겠습니까?
야.
예.
네.
오늘 또 컨텐츠를 준비한 게 뭐냐면은 이겁니다.
스타 하는 건 아닐 거고요.
아, 스타는 아닙니다.
네.
아, 스타는 절대 아니고, 예.
네.
자, 이 1시 방에, 아, 11시죠. 11시 방에 보시면 무릎 go and stop.
네.
이게 뭐냐면은 무릎님이 이제 단계별로 제가 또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예, 상대 선수들을 준비를 해놨는데 이제 무릎님께서 아, 상대 만약 6단계다.
예.
근데 그 다음 선수 좀 약간 네임드를 봤을 때 아, 이거 포기하겠다. 그러면 그 상금만 얻어가시는 겁니다. 근데 계속 도전하겠다, 계속 가겠다. 그럼 go라고 외쳐주시면 이제 모든 단계를 깨시면,
와, 진짜요? 만약에 붙기 싫으면 스톱인데.
네네네네. 오! 붙기 싫으면 스톱 하셔도 됩니다.
스톱인데 그러면 그 상대는요?
그 상금은 그냥 이제 만약에 6단계면 60만원만 이제 얻어가시는 거죠. 근데 이제 단계를 다 깼을 때는 이제 더 이제 많은 상금을 얻어가실 수 있는 거죠.
아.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얘가 왜 나왔냐, 영호가.
몇 단계입니까? 단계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영호, 아니 왜냐면 좀 약간 신 대 신 이렇게 좀 붙어봤을 때, 예.
공 하나 빠진 거 아닌가요?
아니요, 신 대 신, 신 대 신 이렇게 좀 붙어봤을 때 어떤 느낌 날까?
공 하나 빠진 것 같은데.
1단계가 플래시거든요. 예.
야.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괜찮을까요, 좀? 예.
아니 근데 솔직히
<laughs> 네네네네네.
철권하는 거 본 적이 없어요.
아, 철권하는 거, 아, 오늘 붙는다고 해가지고 10시간 동안 연습했습니다.
예. 예.
아, 저 진짜 열심히
예,
와, 아
연습했어요.
예, 진짜
진짜요?
예. 아, 제가 근데 원래 철권 태그까지를 너무 좋아했는데 이제 저도 게임해야 되니까
열심히 연습했어요.
아 진짜요?
못했었는데
네네네네.
주 캐릭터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저는 그 이소룡 좋아합니다.
아, 똑같은 거 같네.
이소룡입니다. 예, 똑같습니다.
이소룡. 아, 제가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이겼어요.
아, 배운 지 30분 만에 저 졌습니다.
배운 지 한 30분 만에.
아 진짜요?
예. <laughs> 예. 아, 또 재능이 있더라고요, 또.
와, 역시 예.
예. 아니, 근데 이게 또 만약에 1단계에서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예전에 그 남규리 씨한테 져주는 것처럼 져준다? 그건 좀 갑분싸 납니다.
네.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아니 그러면 아, 예, 좀 그러면 좀 갑분싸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무릎님이 아, 저준에 이런 얘기들 나올 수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연승 상금이 있는 겁니다.
아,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한 게임 한 게임 이렇게 좀 최선을 좀 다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무릎님과의 얘기는 조금 더 나중에 계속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했고, 일단은 1단계 이 FlaSh 일단 좀 약간 튜토리얼이라고 생각하시겠죠? 예.
아, 일단 솔직히 글자만 보면 진짜 포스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글자 진짜 엄청 엄청 세 보이는데.
<laughs> 그쵸, 스타가 아니니까. 그쵸, 그쵸, 그쵸. 예, 스타일 때는 엄청 볼 수 있죠.
아, 네.
근데 이게 FlaSh 갈로 치고 철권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게 철권이 들어가서, 예.
그러니까요. 야, 일단 네, 튜토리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뭐 아니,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아니, 1단계 Flash만 딱 봤을 때 스타였으면 아, 저 도전 안 하고 그냥 갈게요, 이렇게 하거든요.
아, 예, 도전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이거는 뭐 10분도 못 가죠.
네.
만약에 스타라면은
이제 아프리카 컨텐츠는 봉준이 거만
네네네.
미네랄 캐고 있는 도중에 마린 와가지고 딱 하는 그런
믿고 본다. 봉준이 화이팅.
<laughs> 그렇죠, 그렇죠.
느낌인데.
그렇기 때문에 1단계 FlaSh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럼 도전이라고 <laughs> 외쳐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도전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1단계 FlaSh 지금 세팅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무릎님 개인 장비를 들고 오셨는데, 예, 와, 보시면은
네, 네.
와.
제 거랑 똑같아요.
아, 그렇죠.
예. <laughs> 제 거랑 똑같습니다.
아, 근데 느낌이 틀린데요?
느낌이 좀 틀려요.
뭔가.
뭔가 좀 약간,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호 상대로는 무릎 힐룸 깡고해야 맞다 밸런스가.
잠시만요. 바로 세팅해 드릴게요. 아, 영호는 여러분들 이거 하려고 여기 부산까지 온 게 아니라 영호 이제 뒷방이라서 겸사겸사 이렇게 왔습니다. 1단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예. 1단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했거든요. 일단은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무릎님 아이디로 이제 하는 게 아니라 제 아이디로 어차피 해서 그 상관없지 않습니까?
네, 상관없죠.
어차피, 예, 온라인으로 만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하게 될
예.
봉준아 이 전자녀를 듣고 있다면 전자녀 꺼져 이 새끼야.
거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전자녀 꺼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좀 1단계 좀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좀 궁금하긴 합니다. 실력이.
아, 실력이.
예.
진짜 못하지만 제가 그 콤보는 진짜 배웠거든요.
예.
한 번만 넣어보고 싶어요.
아, 아, 네.
콤보 한번 넣으면 이긴 걸로 해주면 안 됩니까?
한 번만 넣고 싶어요.
아,
<laughs> 콤보 한번 넣으면 이긴 걸로 해주면 안 됩니까?
진짜로 콤보.
예. 자, 일단은 이영호 선수가 그리고 좀 약간 1단계지만 이게 10단계까지 있는데 절대 무시 못할 선수들 다 있기 때문에, 예.
네.
무릎에 놓고 하실 겁니까?
아, 저 원래 이렇게 합니다.
아, 원래.
예.
딱 이게 제가 알기로는 딱 그 오락실 그거라고, 예, 들었는데.
그렇죠. 원래 다.
아, 무릎에.
야.
예.
저도 무릎에 놓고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영호야, 넌 그냥 해. <laughs> 영호야, 너 여기 땡겨와서 해. 여기 땡겨와서, 여기 땡겨와서 하고.
아니, 저는 잘할 것 같은데.
자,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 건 여러분들 한 컴퓨터에 1P, 2P 꽂으면은 이제 왼쪽 오른쪽을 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컴퓨터 두 대로 했습니다. 정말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예. 혹시 다 되셨습니까?
네, 됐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온라인 들어가면 됩니까, 이제?
예, 온라인 들어가셔가지고, 예, 초대 네가 저거 해주면 되겠다.
네, 저 초대 보내놨습니다.
받으면 되거든요. 예. 좋습니다. 예. 자랑 포카리 줘라. <laughs> 포카리 드릴까요? <laughs> 포카리 드려요?
아, 내 금자 하나 좀 주세요.
<laughs> 알겠어요. 금자 드려. 이기면 드립니다. 이기면 금자 드릴게요. 예. 이기면 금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단계 FlaSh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고요. 1단계 도전 외치셨습니다. 1단계 깨면 2단계, 2단계 깨면 3단계까지 가는데 그거는 스톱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예, 우리 무릎님께서 스톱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알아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 자는 이제 ASL 우승해가지고 이제 영호 자인데 이거는 다시
무릎이 눈 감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님.
와.
한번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재서 예, 야무지게 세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어휴, 좀 못 찾았다는데요, 세세요?
예, 제가 하드리겠습니다.
전자녀 좀 끄라고 제발.
전자녀 꺼드릴게요, 여러분들.
전자녀 끄라고 문외대가리 새끼야.
죄송합니다. 전자녀 끌게요.
여기 시청자분 좀 과격하시네요.
전자녀 끌게요. 아, 예, 좀 빡셉니다. 예, 좀 빡셉니다. 예, 좀 빡세기 때문에.
아, 이쪽 철권이 튕겨서 다시 초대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초대하면 돼. 여기서 초대할게. 잠시만요. 초대. 오케이.
저는 랜덤으로 하겠습니다. 네.
야, 랜덤으로.
네.
오. 아, 뭐 모든 거 다 잘하시니까. 예. 그러면은 랜덤으로 하시다가 이제 나 캐릭터 골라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벤트니까 일단은 뭐 편하게 이제 랜덤으로 하는데 한 몇 단계까지 랜덤 할까요?
네, 그쵸. 편하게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예, 예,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 오, 그거는 이제 무릎님께서 보시다가 이제 2단계 이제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그 선수의 이제 닉네임이 나오면 이거 좀 빡셀 것 같은데 주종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솔직히 오늘 다 이길 생각으로 왔거든요.
와!
그래서 그냥 단계 몇 단계까지 랜덤 하세요 하면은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아니 근데 제가 그 감히 해도, 아, 그냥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렇게 하라고는 말 못할 것 같고.
네.
예.
아니요, 그냥 봉중님이 한 몇 단계까지 랜덤 하세요 이렇게.
그렇습니까? 4단계.
알겠습니다. 네, 4단계까지 하겠습니다.
4단계까지. 예, 4단계까지, 4단계까지.
네.
그러면 잠시만요. 이거 뒤로 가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FlaSh 바로 갈게요.
4단계까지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캐릭터, 예, 선택창이고요. 자, 일단은 로우를 골랐고요. 이영호 선수는 로우를 골랐고요. 자, 그리고 요시미치가 나왔는데, 요시미치가 나왔는데,
자, 그럼 요시 나옵니다.
혹시 이거 말하면서 해도 되나요?
한번 당연하죠. 말하면서 하세요. 예, 말하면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자, 1단계고요. 3판 2선입니다.
약간 말로 약간 견제해도 되거든요.
아, 견제해도 됩니다. 견제해도 됩니다.
네네.
예. 견제하셔도 되고, 예. 좀 많이 긴장되시나요?
되는데요? 아니, 아까랑 느낌이 틀렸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진짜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긴장돼, 긴장돼.
예.
야,
긴장된다는데?
기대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오.
오, 오,
오.
와, 와,
약간 연습하긴 했는데요, 보니까.
자, 이영호 씨 정신 차리시고요. 예. 정신 차리세요.
자,
아니,
정신 차리세요, 이영호 씨. 이영호 씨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고 하세요. 정신 차리고 하시고. 자, 예. 자.
어퍼 같은 거 노리긴 하네요.
오. <laughs> 이영호 씨 정신 차리세요. 예.
아니, <laughs> 잠깐만. 아니, 이런 소리 못하겠어.
자, 아니 신인데,
아니, 이거 아까는 당해줬는데, 김봉준은? 잠깐만. 아니, 이게 안 당해주면 이게 말이 안 돼.
자, 아니 이영호 씨, 당연히 나랑 틀리겠지.
아니, 당신이랑 틀려. 아, 진짜로 틀려.
자, 2대 0이고요.
자,
저거.
오케이. 콤보 한번 쓰고 싶다고 콤보 연습 한 8시간 동안 했거든요. 예.
네.
콤보 연습 8시간 동안 했는데, 자, 과연 콤보 쓸 수 있을지. 자, 요시미치 2대 0인 상황이고 1단계는 여러분들 Flash입니다. FlaSh. 왜 이렇게 띄워줘요?
아니, 이거, 아니, 나 막는데 띄어지는데?
자폭을 했고요.
아니, 잠깐만. 아니, 이게, 아니,
그거 하지마, 그거. 그거 하지마. 아니
아니,
너 뭐?
뭐 연습한다는 거죠?
아니,
이선승이죠, 근데.
그렇죠.
네, 이선승이죠.
3번 아니, 뭐 아니, 뭐 나도 몰라.
아니, 아까 당해줬잖아, 형은. 아니, 저런 거 왜 안 알려줬어? 아니, 이거 당하는데 풀잖아, 자꾸. 아니.
아니, 그걸 하지 마. 그걸 하지 마. 랜덤이잖아.
이거.
오케이, 이거.
이거 끝나고 막 스타 하는 거 그런 거 없죠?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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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그런 거 없죠? 네.
다시.
네.
영호가 빡치지 않은 이상, 예.
혹시 스타 한번.
네.
아, 레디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네.
예. 레디 눌러주시면 되시고. 아니, 근데 이영호 씨 한번 해보니까 <laughs> 어떻습니까? 예.
아니, 그냥 벽이 서 있어요. 아니, 안 맞아요. 아니, 한 대도, 한 대도.
안 맞는다. 자, 바로 2라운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하겠습니다.
랜덤이고요. 예. 이영호 선수는 똑같이 로우를 골랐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요시미치가 좀 세. 요시미치가 좀 셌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 로우를 근데 어떤 분이 알려주신 건가요?
<laughs> 제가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알려줘가지고. 예, 예.
잘못 배운 것 같네요. 네.
제가 야쿠마가 나왔네요. 아, 이거 할 수 있을지. 자, 야, 괜찮아. 이거 스트리트 파이터 K.
이거?
할 수 있어.
할만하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생긴 거부터 이겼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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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 이겼어.
야쿠마.
이거 점프로 하는 캐릭인데
오! 한 대 때렸어. 좋아. 오.
아실지 모르겠네요.
아,
점프를 한, 뭐, 아두개,
좋아. 오, 좋아. 영호 잘해. <laughs> 영호 잘해. 잘한다.
아, 잠깐만.
아니, 영호야, 잘하네, 잘한다. 피해라, 피해라. 그렇지. 그거 하지 마.
아, 이거 하면 안 돼, 아, 이거 하면 안 돼,
그거 하지 말라니까. 아, 진짜.
아니.
하지 말라고. 오, 잘 피해.
아니.
아니, 너 뭐 똥 피하기 게임 아니야. 너 뭐하냐, 아까부터. 아, 좀 잘해봐라, 영호. 아, 진짜. 씨. 아, 진짜 돌겠네, 진짜. 1단계부터 이게, 아. 오케이.
오, 아도겐, 오, 쉣.
오.
오, 쉣. 잠깐만.
야야, 피해, 피해.
잠깐만.
<laughs> 피해라고.
아니, 못 막아.
아, 피해.
아니, 잠깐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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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저, 야, 가! 아, 왜 안 가?
맞을지 몰랐어.
아, 맞아.
아니 콤보 10시간 연습했다면서요.
아니, 야, 아이, 뭐하냐?
아니, 어떻게 했지? 나 너무 만느라고 까먹었어요.
아, 씨. 아, 진짜. 아니, 브로니 콤보 한 번만 맞아주시면 안 됩니까, 진짜.
예.
야, 맞아주신대, 맞아주신대.
한 맞아줄게요.
맞아주신대.
연습에서?
가자, 가자! 영호야! 아니야! 영호야, 아, 나 8시간이나 했는데, 씨. 아.
아니, 긴장되니까 더 땀 나는데? 아니, 잠깐만. 아, 땀 나는데. 오. 아니, 너무 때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 원래 이래요.
아, 그래요? 아, 원래 이랬구나.
예. 원래 콤보가 이래요.
아니.
아, 개웃기네.
오.
영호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좀. 일어나, 오케이. 써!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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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나 하나 준비하고 있어.
오! 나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영광입니다.
잘 봤습니다.
자, 일단.
아, 진짜 솔직히 진짜 영광입니다, 저는. 왜냐면은 워낙 스타 신이시니까.
아니, 이렇게 발릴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가르쳐 주신 분이 잘못인 것 같아요. 누구한테 배우냐에 따라 다르거든요, 이게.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태풍을 뚫고 서울에서 왔는데 <laughs> 5분 컷 당했는데요.
아니, 너무 굴욕적이었어.
아니,
이거 아도겐 이거. 아니, 이게, 아니, 저 이게 피할 수가 없.
그리고 얘 스타원에서 단 한 번도 5분 컷을 당해본 적이 없는데 5분 컷을 당했는데 그것도 6대0 셧아웃으로. 아, 참. 영호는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온 게 아니라 여러분들 뒷방에 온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죄송한데 1단계 지셨으니까 이제 나가주시면.
네.
저 너무 부끄러워서 가볼게요.
아, 그래도 악수 한번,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1단계는, 예, 마무리가 됐고요. 자, 1단계 어떠셨습니까? 예.
아, 진짜 지금은 진짜 약간 이벤트 느낌인 것 같아요.
조금만 옆으로 가주시겠어요? 예. 아, 지금은, 진짜 이게 10단계까지 이벤트일지 아니면 진짜 무릎님이 정말 빡겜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좀 준비 오지게 했거든요.
예.
자, 다음 2단계 바로 보시겠습니까?
네. 아, 2단계 바로.
아니면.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